아이, 도착했다. 어, 어, 가지 선생님!
또또리, 무슨 일이에요?
아, 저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왔는데요. 혹시 음식에게도 옷을 입혀줄 수 있나요?
음식에게 옷이요?
어, 네. 제발, 제발, 제발.
또또리가 먹어본 음식 중에도 엄청 많을걸요?
어, 제가 먹어본 음식 중에요? 아, 그런 건 못 봤는데요?
또또리 핫도그 먹어본 적 있어요?
아, 네네네. 아, 아, 설마 핫도그가 옷을 입을 수 있다고요?
겉에 보이는 밀가루 옷 안에 소세지가 들어있죠? 소세지가 밀가루 옷을 입은 거예요.
우와, 그럼 저도 소세지한테 옷을 입혀줄래요. 아, 가지 선생님, 아니, 저한테도 핫도그 만드는 방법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그런데 집에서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줄게요. 바로바로 밥도그!
어, 에? 밥도그? 밥이요?
밥도그는 핫도그의 빵 대신 밥을 뭉쳐서 만드는 음식이에요. 밥도그 속의 소세지는 옷을 세 겹이나 입었어요. 어떤 옷을 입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아, 네, 네, 좋아요! 예!
재료로 볶음밥, 달걀물, 식빵, 소시지, 그리고 꼬치를 준비해주세요. 밥도그를 만들려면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해요. 바로 소세지와 나무꼬치.
아하, 그럼요, 그럼요.
우리는 밥도그를 작게 만들 거니까 작은 사이즈의 소세지를 사용해주세요.
어, 네. <laughs>
그럼 소세지를 들고
오,
나무꼬지가 뿅 하고 나올 때까지 소세지를 꽂아주면 돼요.
아하, 이렇게 꼬치를 들고, 소세지도 들고, 이렇게 쭉쭉쭉쭉쭉 하다가 꼬치 끝이 뿅! 어잉? 뿅! 어! 나왔다!
잘했어요, 또또리.
<laughs> 우와, 하나 했어요! <laughs> 우와, 다 됐다! <laughs>
또또리 소세지 꽂는 거 너무 잘했어요.
아하! <laughs>
그럼 소세지에게 첫 번째 옷인 밥 옷을 입혀줘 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이, 선생님, 저는 밥을 많이 먹고 싶으니까 진짜 많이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붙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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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이렇게 놓고 밥을 여기다가 다 쌓는 거예요.
또또리!
이렇게 하면은 짠! 아이, 아, 이거 왜 안 되는 거지?
또또리, 밥을 이렇게 많이 넣으면 뭉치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네? 아, 아, 그, 그럼 어떡해요?
소세지에 밥옷을 입힐 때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돼요.
어? 두 가지요? 그게 뭔데요?
동글동글 꼭꼭.
어, 어, 동글동글 꼭꼭?
이렇게 밥을 손 위에 올려놓고
아.
소세지를 올려서
아하.
밥을 또 조금 올려서
오.
돌려가면서 동글, 동글, 꼭, 꼭.
아, 와, 정말 동글동글 예쁘다.
동글, 동글, 꼭, 꼭. 어때요? 잘 뭉쳐지죠?
어, 네네네. 아, 이제 진짜 알겠어요. 자, 다시.
하얀 옷을 입혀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꼭꼭 뭉쳐 만들어요. 하얀 밥옷을.
우와, 하얀 옷이다. 어, 너무너무 따뜻해.
아이, 선생님, 다음 옷은 뭐예요?
음, 노란색 옷을 입혀줄 거예요.
하, 노란색은 또또리색인데. 설마 저건가? <laughs> 아이, 선생님! 달걀물이 노란색이에요.
딩동댕!
<laughs> 아,
맞았어요. 이번엔 이 달걀물을 묻혀줄 거예요.
우와! 밥도그가 노란색 옷을 입으면 어떻게 될까? 이야, 붕다! <laughs> 이렇게 하면, 어? 아, 다시, 어, 네?
또또리, <laughs> 이렇게 하면 흘리거나 밥이 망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릇은 가만히 두고 꼬치를 대굴, 대굴, 대굴 굴려서 노란색 옷을 입혀줄 거예요.
아, 아, 좋아요, 좋아. 이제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꼬치를 들고, 그릇은 가만히 두고.
노란 옷을 입혀요. 떼굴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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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면 노란 옷 되지요.
우와, 노란 옷이다. 우와, 더 따뜻해졌어.
어? 아, 아, 그, 그, 그런데요, 선생님. 어, 이제 바삭바삭한 옷을 입혀야 하는데, 어, 아무리 찾아봐도 바삭바삭한 건 안 보이는데요.
음, 여기 있잖아요, 또또리.
어. 아, 네? 아, 식빵은 말랑말랑하잖아요. <laughs>
음, 이 식빵으로도 바삭바삭한 옷을 만들 수 있어요.
어, 어, 정말요?
집에 빵가루가 있다면 빵가루를 사용하면 되지만 빵가루가 없는 친구들은 이 식빵을 이용해서 바삭바삭한 빵가루를 만들 수 있어요. 먹고 남은 식빵이나 테두리 아무거나 다 좋아요. 전자레인지에서 삼 분 정도 돌려서 바삭하게 만들어주세요. 식빵이 바삭해지면 이렇게 으깨주면 돼요. 빵가루 완성! 이렇게 바삭바삭한 옷을 입혀주면 돼요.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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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짠!
우와! <laughs>
바삭한 옷 입혀요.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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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바삭한 옷 되지요.
우와, 바삭바삭 옷까지. 오, 또또리 고마워.
옷을 입은 밥도그에 식용유를 뿌리고 오븐에 넣어서 팔 분간 돌려주세요. 에어프라이어나 후라이팬을 사용해도 돼요.
아,
짠!
우와, 맛있는 냄새. <laughs>
어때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어, 네네네. 아, 선생님, 오늘 밥도그 만드는 방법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얼른 돌아가서 친구들이랑 맛있게 나눠 먹을게요. <laughs>
그럼 친구들하고 맛있게 먹고 또 놀러와요.
자, 이렇게 들고. <laughs> 무지개 도토리야, 나를 또또리 숲으로 데려다줘!
안녕!
어, 아, 정말 답답해.
아, 진짜 다시 한번 해보라니, 그럼. 아,
어, 어, 또또리.
아, 얘들아, 얘들아. 내가 엄청난 사실을 알아냈어.
어, 뭔데, 뭔데?
뭔데? <laughs> 옷을 입은 음식이 있대!
뭐, 진짜?
진짜? <laughs> 어, 바로바로 짠!
어떤 옷인데?
이런 옷!
에?
<laughs> 아, 이건 밥도그라고 하는 건데, 이 밥도그도 또또리처럼 옷을 세 겹이나 입었어. <laughs> 이 소세지 위에 밥으로 만든 하얀 옷, 그리고 달걀물을 입힌 노란 옷, 마지막으로 바삭바삭한 빵가루 옷. <laughs> 이 밥도그는 옷을 세 겹이나 입은 음식이라고.
어,
<laughs> 그럼 음식들도 옷을 입을 수도 있다는 거네?
그러네. <laughs> 거봐, 떼구리. 옷을 입을 수 있다고.
<laughs>
그러지 말고 우리 얼른 먹자. 밥도그의 맛이 궁금해졌어.
아, 먹자 먹자. 자, 어, 조심 조심.
아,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진짜 맛있겠지?
으, 진짜 맛있겠다. 아, 침 흘러.
어, 아,
아,
맛있겠다. 아, 냥냥냥냥.
맛있어, 맛있어. 나 먹어볼게.
아, 맛있다.
와, 맛있다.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태어나줘서 고마워.
우와, 진짜 진짜 축하해.
세상에 밝은 빛이 되자. 항상 건강해야 해.
딩동댕 유치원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를 꼭 닮은 작은 인형들 너무너무 귀엽지?
<laughs> 이걸 가지고 싶다면 딩동댕 유치원을 함께 보고 싶은 친구들을
우리 또또리숲 요정들에게 소개시켜줘!
<laughs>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주면 두 친구 모두에게 이 귀여운 열쇠고리를 선물해줄게. <laughs> 친구들을 많이 많이
소개시켜줘!
오늘도 씩씩하게 또또리처럼 어제보다 더 재밌게 만드리처럼
하하호호 웃으면서 떼구리처럼
멋진 하루 보내요 푸푸리처럼.
모두 모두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